거니까 괜찮아요. 파티마 걸로 필 거예요. 이거 예. 잘 나와?
잘 나와.
너 왜 근데 이게 세로로 해?
아, 근데 내 거는 중요하지 않아.
아, 그래?
오빠 거가 중요한 거지.
어. 파티마 걸로도 켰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
기다려. 이거 어떻게 굽는 거더라?
야, 다 타잖아 지금.
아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네가 지금 이거 굽는 거 먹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.
아니, 내가 이걸 엄마랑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을 때 구워 먹어 본 적이 있어. 근데
야, 지금 다 태우고 있어 지금. 먹자면서 이게 얼마짜린데.
아, 기다려, 기다려. 이렇게 접시 하나, 앞접시 없나? 앞접시?
아우 씨. 아니
앞접시 하나. 저기요! 저기요! 벨 어딨어, 벨?
아 그냥 저기 탕을 먹었어야 돼. 조개탕. 아니 조개도 못 구우면서 뭘 또 조개도 먹는다고 그래. 탕을 먹었어야 돼. 아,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 이거 뭐가 아 타버렸어.
맛 좀 보고 일단.
아 전에 한번 구워 먹어봤는데 이거 그냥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먹어봐. 그 내가 이거를 엄마, 저기 뭐야, 엄마랑 같이 구워 먹어가지고 몰라, 나도 잘. 그러니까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을 때 엄마랑 가족들이랑 구워 먹었단 말이야. 아, 뜨거! 가족들이랑 구워 먹었으니까 나는 잘 몰라. 이거 불이 너무 센데? 불 좀 줄일 수 없나?
이건 못 줄여.
그러니까. 가족끼리 구워 먹으니까 나는 이거 정작 나는 굽는 방법 모르는 거지.
응. 그냥 먹자, 대충 먹자.
맛있어?
응, 멋있어. 먹어봐. 익었어.
아이, 아이, 오빠가 먼저 먹어.
자기야, 아.
난 내 거. 아, 짜증나, 진짜.
자기야, 아이, 자기야, 아. 자기 어때? 맛있지?
아, 맛있다, 맛있다. 어.
부끄러워. <laughs> 깨깨기 아니야?
아, 덜 익었어, 덜 익었어, 덜 익었어, 덜 익었어.
걸렸어? 야, 이건 뭐냐?
이거 치즈, 피자 치즈 같은 것 같다.
둘이 잘 어울려요. 고맙습니다.
그 우리가 그때 첫 만남이 몇 개월 전이죠? 그때?
2018년 2월.
2019년이지.
아, 19년 2월이다.
2019년 2월 달에
어.
그때 만나고 지금 이제 두 번째 만남인데 원래
여러분, 진호렌 버피님 방송으로 오세요. 방송 끌게요.
그 이제 그 원래는 파티마가 이제 9월 달 아니 9월 20일 날쯤에 온다고 그랬지 않았나? 9월 20일.
어, 그랬어, 그랬어.
파티마가 원래 9월 20일에서 9월 30일 사이에 온다고 그랬어 자기가. 근데 자기가 내가 출연료 줄 상황이 아니다, 여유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.